25현은 12현이랑은 조금 다르게 일단 개량된 악기이다 보니까 우리 뭐 안족으로도 물론 음정을 맞춰요. 근데 <clears throat> 안족으로 음정을 거의 맞추지는 않고요. 마찬가지로 안족으로 기본 음정을 맞춰놓고 25현 같은 경우는 여러 조를 다들 연주할 수가 있거든요. 물론 다 불편한 거는 요런 조리개를 이용해서 여기 뒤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쇠가 있어요. 이렇게 쇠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조리개를 끼워서 기본 음정에서 이런 식으로 음정이 풀어줬다가 조여줬다 하면서 음정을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. 25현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많이 음정을 맞추고 아주 간단하게 몇 개 정도만 안쪽으로 맞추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여기 조리개를 이용해서 맞춰주고 뚜껑이 열려요. <laughs> 현침 뚜껑이 다르게 또 열리는 악기가 25현이에요.